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이틀 후면 유월절이다. 그때 인자가 배반당하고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그 순간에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무리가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집무실에 모여 예수를 몰래 잡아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그들은 괜히 폭동이 나는 것은 싫다 고 말하며 유월절 기간에는 그 일을 하지 않기로 뜻을 모았다. 예수께서 나병 환자 시몬의 손님으로 베다니에 계실 때 어떤 여자가 다가와서 저녁을 드시는 그분께 아주 값비싼 향유 한 병을 부었다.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발끈했다. 저렇게 한심한 일을 하다니, 그것을 큰 돈을 받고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께서 사태를 알아차리고 끼어드셨다. 너희는 어째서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이 여자는 지금 나한테 말할 수 없이 소중한 일을 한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평생 동안 너희와 함께 있겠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게 기름을 부어 내 장례를 준비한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온 세상에 메시지가 전파되는 곳마다 지금 이 여자가 한 일도 기억되고 기려질 것이다. 그때 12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 무리에게 가서 말했다. 그를 당신들에게 넘겨주면 얼마를 주겠소? 그들은 은하 30개에 합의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보는데 자막이 없으니까 많이 불편하시죠? 사실 이제 자막을 도와주는 자매가 몸을 좀 회복해서 오늘부터 자막을 다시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조금 더 쉬라고 자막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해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이 나갑니다. 네, 저 잘했죠? <laughs> 이렇듯 참 그 자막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3년 동안 이렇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자막을 위해서 봉사해준 그러한 지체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편하게 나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그 편집을 도와주는 나이 자매와 또 은영 자매를 위해서 같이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네.
기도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하고 또 편집을 하는 우리 자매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또 그리고 저희들은 이 마리목을 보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그것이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가 되는 거니까요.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말씀은요, 내용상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5절, 유월절에 팔리실 것을 예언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와 그 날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끝나고요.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틀 후에 있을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은요, 넘어가다라는 뜻으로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치실 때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을 넘어감으로써 그들의 장자를 재앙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이 유월절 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은요, 출애굽 당시 인간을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인간을 죽음에서 구해준 유월절 어린 양처럼 예수님 자신이 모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희생의 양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한 유대 청년이 혈기를 부리다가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은 희생 제물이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절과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4절입니다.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논의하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때에. 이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인류를 위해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희생의 양이 될 것임을 선포하는 그때에 무엇을 합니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즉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여야 할지 논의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은요, 지금 이 십자가의 사건이 종교 지도자들, 즉 당시의 권력자들에 의한 그러한 계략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작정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는 세상이 세상의 권력자들에 의해서 그들의 계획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땅은요, 하나님의 그러한 작정 아래, 하나님의 계획 아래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이것을 바라보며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5절에 보니까요, 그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유월절에 민란이 일어나는 것이 자신에게 좋지 않다. 왜요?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백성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요, 사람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6절부터 13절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 머무셨어요. 베다니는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곳이고요, 나사로와 누이들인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하실 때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한 여자가요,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붓습니다. 마태는 그 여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으나 요한은요, 그 여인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 놓을 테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더보기를 누르면 그 밑에 메시지 성경도 있고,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구절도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오늘만 참아주세요. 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옥합은요, 대리석처럼 반짝이는 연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이집트에서 수입한 매우 귀중한 물품이었다라는 거예요. 마가는 이 옥합에 담긴 향유의 가격이 300데나리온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00데나리온은요, 평균 남자들이 1년치 그 봉급에 해당하는 연봉이라고 이야기하죠. 1년치 연봉에 해당되는 아주 큰 금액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을까요? 제자들은요, 이 모습을 보면서 분개를 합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9절입니다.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도 있겠거들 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들이 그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화를 냈다라는 거예요. 분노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것을 허비하였다. 이것을 비싸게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훨씬 더 옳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는 그들의 주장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이었다라는 거죠. 우리 말씀을 볼까요? 앞서 나눴던 25장 40절의 말씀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와 정말로 고아와 과부와 이러한 자들을 도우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를 도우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이요, 이번에는 제자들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여인의 모습은 낭비가 아니다. 허비가 아니다. 이것은 의미가 있는 일이다. 이어서 12절에서는요, 이 여인이 나의 장래를 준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여인을 막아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늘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때를 바르게 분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고요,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들 앞에 있다라는 겁니다. 즉, 때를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때에 맞는 헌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때를 바르게 분별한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요, 엄청난 축복을 선포하십니다. 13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 이 여인을 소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때를 잘 분별하는 지혜에서 때에 맞는 순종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때에 맞는 합당한 순종으로 우리는 잘했다 칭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든 말씀을 이루어가는 건 너무 중요한데요. 때에 맞는 말씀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우선시해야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하는 거예요.
지혜를 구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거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성령님을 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많은 말씀 중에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묻고 구하고 행동하는 때에 맞는 순종과 때에 맞는 결단으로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바르게 분별하며 순종합시다. 아셨죠? 마지막 셋째, 14절부터 16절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어떻게 죽일지 고민하고 있는 그때에, 답이 보이지 않은 그때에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그들을 찾아가 예수를 넘겨줄 테니 이에 상응하는 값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들은 은 30개에 협의를 합니다. 은 30개는요, 당시 한 달치의 월급에 불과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300을 번다면 300만 원에 예수님을 판 겁니다. 300만 원이 엄청나게 큰 돈이다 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으나 사실 300만 원은요, 한 달치에 비하는 그러한 금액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유다는요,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분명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다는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 사실 유다는요, 예수님의 길이 자신의 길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만큼 지혜로웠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동계를 맡을 만큼 현명했고요. 그리고 3년 동안 따라다닌 예수님을 배반하기로 생각하고 이것을 결단하여 행동으로 옮길 만큼 그는 빠른 결단력, 분명한 그러한 결단력을 가졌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지혜와 결단은요, 무지에, 자신의 욕망에 근거했다라는 거죠. 유다는 예수님이 자신이 바라던 것 이상을 줄 수 있니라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어두워져서, 자신의 욕심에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바르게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거죠. 이 말씀 앞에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너희들의 욕심으로 나를 바라보면 유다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혹시 예수님을 마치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줄 그러한 요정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라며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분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바르게 분별하는 육신의 그러한 정욕과 욕망의 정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가 가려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바라보고 깨닫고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지혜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3월의 마지막 날이니까요. 제가 기도와 축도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예수님은 유월절에 예수님이 팔리셔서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희생 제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나 때문에 돌아가신 겁니다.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고 깨닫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여인, 이 여인은요, 때에 맞는 헌신을 하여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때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았고 그것을 실행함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곳에서 이 여인의 모습이 증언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와 같이 때를 바르게 판단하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때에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떠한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지 바르게 분별하게 하시고 때에 맞는 결단과 때에 맞는 헌신을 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룟 유다는 자신의 욕망과 다른 예수님을 팔아버리게 됩니다. 자신의 기대에 차지 않아 자신의 욕망을 이루어주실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러한 확신 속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선택을 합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르게 분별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마지막 때에 때에 맞는 그러한 지혜를 소유하며 때에 맞는 헌신을 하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들의 가정 위에 그리고 이들의 삶과 이들의 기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이번 주일은 종려 주일이잖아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라고 외쳤던 그 주일을 시작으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그 고난주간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종려주일, 정말로 우리는 왜 예수님께 환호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바르게 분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4월 달에 계속해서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 4월 달에는 자막도 넣고 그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도와주는 나이 자매와 은영 자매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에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